소스 Challenge!
하나, 둘, 셋, 오픈!
イエーイ。おー、いただきます。
음, 맛있어.
오, 쉬어. 하나, 둘, 오픈!
イエーイ。
예!
おー、いただきます。
오, 맛있어.
가볼까요?
いただきます。うわ。
으아, 매워!
뭘 튀겼어!
オープン。イエーイ。
우유.
いただきます。うん。
토마토예요.
우와, 피다.
いただきます。
맛 없어.
감자튀김.
オープン。イエーイ。おー。いただきます。
음, 맛 최고.
핫도그
챌린지.
KOYA랑 NEMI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제발 맛있는 거 와주세요.
매운 거, 매운 거, 매운 거.
어?
Popping candy.
톡톡 쏘잖아.
내 차례다. 케첩 먹을래, 케첩 먹을래. 케첩, 케첩, 제발.
아! 신거다.
으, 신거 싫단 말이야.
우와, 핫도그다. 예예.
엄청 뿌릴 거야.
いただきます。
음, 의외로 어울리네. 신맛 소스 많이 뿌릴 거야.
いただきます。
음, 쫄깃쫄깃. 너무 쉬워.
맛있는 소스 먹고 싶어.
케첩 먹고 싶어.
맛있는 소스 와줘, 와줘, 와줘.
왜? 신맛 스프레이다. 아하하하.
신맛 스프레이.
케첩 와줘, 와줘. 제발 케첩 먹고 싶어. 케첩, 케첩 와줘, 와줘, 와줘.
매운 거.
으아!
매운 거, 매운 거 걸렸어.
우와, 매운 소스다. 신맛 스프레이 엄청 많이 뿌릴 거야.
너무 시잖아.
하, 음.
쫄깃쫄깃. 아우, 쉬워! 매운 거 엄청 뿌릴 거야.
아우, no!
いただきます。
음, 아구, 아구. 음, 음. 아, 매워!
이번에야말로 맛있는 거.
NEMI는 매운 거 걸려버려.
난 치즈가 좋아, 치즈. 아, 휘핑크림이다. 예! 아우!
난 케첩 먹고 싶어. 케첩 제발 와줘, 케첩.
이번에도 매운 거 걸려버려.
우와!
<laughs> 매운 거다.
와사비. 휘핑크림이니까 조금 넣어야지.
うん。
맛있다. 와사비는 듬뿍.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쫄깃쫄깃. 코가 찡해.
다음엔 뭐지, 뭐지? 맛있는 걸까?
매운 거 와줘, 매운 거. 매운 소스 와줘.
오! 아싸! 치즈! 이거 더블 치즈 맛있는 거잖아.
이번엔 꼭 케첩 걸릴 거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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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매운 거.
안 돼, 안 돼. 으아!
역시 매운 거야.
타바스코. 치즈 부러워.
<laughs>
うん。
더블 치즈 최고야. 많이 뿌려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쫄깃쫄깃. 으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와줘.
매운 거, 매운 거!
아싸! 머스타드다.
내 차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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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첩, 케첩!
매운 거, 매운 거.
에?
육즙 드롭이잖아.
Oh no! 이거 신 거잖아. 허니 머스타드 좋겠다.
예!
うん。
아, 맛있어. 신맛, 신맛.
아, 제발 그만해. 전혀 안 어울려.
너무 맛있었어.
내 건 하나도 안 어울렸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ああ、いてててて。ああ。
오, 깜짝 놀랐네.
KOYA, 우리 내기해.
왜, 왜?
えほえほえほえほ。うわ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테테테테. 아! 오! 예!
눈알 젤리.
눈알 젤리!
으!
딱딱해!
너무 셔.
우유병?
젤리.
오! 오!
아, 흘렸어. 섞어, 섞어.
오! 오! 우! 우!
우와, 붙었어.
엄청 붙었어!
옐로우 젤리, 핑크 젤리.
시작. 음, 이겼어.
타란!
신맛 스프레이 공격이다.
으아!
어우, 쉬어!
뚜뚜루. 우동 젤리. 우! 으아!
물풍선?
아! 불센 젤리.
간다! 파!
나도
하! <laughs> 올려!
되돌려줄 거야!
응? 가뿌.
먹어버렸다.
바이바이.
<laughs> 너무 매운 누들. 음, 맛있겠다. 매워 보이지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나도 먹고 싶어. 맵지 않을까? 냠냠냠. 매워! 아? 떨어졌네? 어? 예! 페로? 흠흠흠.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소시지. 음, 음, 음. 우와, 손이 들어갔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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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냠냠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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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근데 좀 맵네.
우와, 매워 보이네. 아까 것보다 매울까?
음, 짜, 음, 짜. 다음은 이거.
음, 음.
예! 음, 맛있네. 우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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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더 먹고 싶은데. 아? 더 훔쳐버리자. 이거랑, 음, 자. 예! 그리고 이것도 받아갈게. 아싸!
아, 너무 매웠어. 응? 없어! 없어, 없어! 어디 갔어? 없어!
예! 와!
초콜릿 분수
챌린지!
하나, 둘, 셋!
오픈! 우와! 우와!
예쁜 캔디!
우와!
맛있어!
아, 으,
하나, 둘, 셋!
오픈!
예, 마시멜로다! 아싸!
브로콜리!
음, 맛있어!
음, 안 맞아!
하나, 둘, 셋!
오픈!
와우, 아싸, 아싸! 아싸, 누나!
음, <laughs> 레몬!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어!
아우, 시원!
하나, 둘, 셋!
오픈! 와우!
아싸!
우와, 싫어!
음.
맛있어.
으, 안 맞아. 하나,
둘, 셋.
아파.
바나나. 아싸.
으아. 으아. 오.
음, 맛있어.
하나, 둘, 셋.
오픈. 어, 어. 이게.
파보단 괜찮아.
오.
파.
어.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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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셋.
오픈. 오. 와우.
좋겠다.
아싸.
짠짠짠.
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우와. 아디오스.
숟가락 챌린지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NEMI는 큰 숟가락. 맛있는 거 봐라.
작아서 다행이야.
음, 어. 으아.
많다.
어. 으.
가위바위보. 아싸! 큰 숟가락.
작은 숟가락.
누테라 많이 먹을게.
누테라 봐라, 누테라 봐라.
누테라, 누테라.
아싸!
음, 어.
음, 야호이! 맛있어. 큰 숟가락이라 다행이다.
어, 응? 에? 에?
하하하하하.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이겼다. 큰 숟가락으로 할래? 예예, 큰 숟가락이다. 푸딩 와라, 푸딩 와라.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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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브로콜리야.
어, 음, 음,
작아서 다행이야.
음,
큰 숟가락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이겼다. 맛있는 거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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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싸! 예! 아이스크림이야. 예!
음,
맛있어.
호, 음,
많이 먹을 수 있어. 아싸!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이겼다. 아싸! 금 숟가락이야. 맛있는 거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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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푸딩 와라.
으,
많이 매운 소스잖아.
으, 아우,
너무 매워.
음, 음, 음.
가위바위보. 이겨버렸거든요. 예! 큰 숟가락.
으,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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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푸딩, 푸딩.
아!
맛있어.
음,
맛있다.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금 숟가락.
작은 숟가락.
아싸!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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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아싸! 예!
음,
맛있어.
아우, 음, 음.
맛있어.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이겼다. 큰 숟가락.
띠리리.
아싸! 맛있는 거.
레몬. 아, 음, 음,
쇼.
어, 음, 음. 씨발.
안녕.